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사람을 창세전에 이미 정해놓으셨다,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도 있고, 아니다, 그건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쟤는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도록 운명이 지어졌다거나 그런 건 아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도 있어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간 우리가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또 시험 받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지금 구원받았다면 일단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세요. 창세전에 뭐 하나님께서 다 정해 놓으셨고 뭐 말고 그거를 여러분들 따지기 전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그럼 뭐 구원받기로 된 사람은 다 구원받기로 돼 있으니까 우리가 굳이 구원받도록 뭐 전도를 한다거나 열심히 안 살아도 되겠네. 그리고 나는 이미 구원받기로 작정되어 있는 사람인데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더 이상 뭐 열심히 안 살아도 되겠네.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네. 이렇게 되겠어요? 아니죠. 하나님의 구원의 비즈니스라는 건 위대한 점이 뭐냐면요, 하나님이 지금 당장 다 구원할 수 있다고. 예를 들어서 예정론이 맞다고 쳐봐요. 다 구원할 수 있어 지금. 그럼 끝내. 그럼 끝이죠. 그죠? 하나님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분이니까. Awesome and power forever. 그죠? 그죠? 하나님은 awesome and power forever. 위대하시고 뭐 강하신 하나님이니까. 근데 하나님의 구원의 비즈니스가 놀라운 점이 뭐냐면은 그거를 하필이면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신다는 거죠. 이게 놀라운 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다 쓸어버리고 죄인 다 정리하고 의로운 애들 싹 다 해가지고 내가 구원받기로 정한 애들 따따따딱 해가지고 끝! 지금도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구원의 비즈니스의 놀라운 점이 뭐냐면 그거를 굳이 나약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신다니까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저번 주에 설교에서 뭐라고 나왔어요? 사도 바울이, 나의 설교 말고 사도 바울의 설교에서 뭐라고 했어요? 피조물들이 의로운 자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안 나타나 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구원의 비즈니스는 놀라운 점이 뭐냐면 굳이 그거를 그 자격도 안 되는 것 같은, 너무나 죄가 많은 것 같은 우리를 통해서 하신다니까요. 나를 통해서. 저도 쓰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도 쓰잖아요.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대요. 여러분들이 쉬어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저앉으면 안 돼요.